닥치고 스윙의 김프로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서 장타 법칙 중에 이렇게 옆구리를 이렇게 쭉 피라고 한 게 있어요. 이게 피라고 했는데 이렇게 쭉 피다 보면은 대부분 뭐가 생기냐면, 아이언도 좀 그런 게 있지만 옆구리를 피는 게 아니라 팔꿈치를 들어요. 이렇게 팔꿈치를 들어 가지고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왼쪽 어깨 있죠, 여기 여기를 이렇게 쫙 잡아당겨요. 그래갖고 여기 스트레칭 되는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공을 쳐요. 그래서 옆구리가 펴지는 거는 맞는데 왼쪽 어깨를 그냥 이렇게 당겨 올라가니까 여기 어깨 너무 팽팽해지는 거예요. 실제로 양쪽 어깨는 좀 이렇게 소프트한 느낌이 나는 게 좋으세요. 자, 보세요. 백스윙을 하는데 어깨를 내리면서 출발을 시켰죠. 아주 살짝 내려가는 거예요. 드라이버는 왜냐면 약간 위에 있기 때문에 많이 내릴 필요는 없어요. 어, 만약에 이쪽에 있는 공을 친다. 그렇다면 어깨가 밑에 있겠죠. 그래서 굉장히 많이 내려간 느낌이 나지만 실제로 내려가는 양은 여기서 여기다 놓고 이렇게 내려가나 여기다 놓고 내려가나 큰 차이가 없어요. 무조건 이만큼 내려가야 되는 뜻이 아니라 어깨를 내리는 게 클럽 페이스를 똑바로 보내기 위함이지 그냥 어깨를 내리십시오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깨를 기본적으로 살짝 내리면서 우측 어깨 올라가죠. 이렇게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는데 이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사람들이. 그래서 생각하니까 이제 쉽게 하려고 팔꿈치를 살짝 당겨 올리죠. 이렇게 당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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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서 왼쪽 어깨가 팽팽해지죠. 이렇게 팽팽해지면 하체 리드를 조금만 해도 팔이 팽팽해지다 보니까 내려와져 버리는 현상이 생기죠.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깨 내렸는데 오른팔을 잡아당기면은 팽팽해지니까 놓으면 팔이 자, 저도 모르게 자꾸 이렇게 내려와져요. 안 내려와지게 하는 방법은 뭐가 있냐면 왼쪽 어깨를 충분히 내려주고 우측 어깨를 충분히 넣어주고 그런 의미에서 여기가 더 펴지고 펴지고 펴지면서 쭉 늘어나서 많이 안 가셔도 돼요. 요만큼만 되면 놓나 들고 있나 똑같죠. 더 간다면 옆구리를 더 늘리고 늘리고 늘리는 방법은 있지만 그게 안 늘어난다고 해서 오른팔을 잡아당기는 행동은 절대 하면 안 되는 거죠. 어, 아이언 스윙을 할 때 피니쉬를 안 하는 게 방법이라고 했다면 옆구리를 늘리는 정도에서 끝이 나야지 옆구리 늘어나는 느낌이 없다고 옆구리 대신 막 팔을 그렇게 끌어올리는 건 굉장히 안 좋은 거예요.
어, 몸통 스윙에서 가장 하지 말아야 될 게 다운스윙 때 팔로 출발하는 건 뭐 이렇게 다 알고 계시겠지만 몸으로 출발을 해줘야 되는데, 이러려면 왼쪽 사이드가 움직이는 그 움직임에 어깨와 팔과 저 클럽 헤드가 이렇게 움직임이 컨트롤 돼야 돼요. 이렇게 컨트롤 돼야 되는데 이게 왼쪽 어깨가 팽팽하지 않기 때문에 이루어지는 현상이에요. 근데 이것을 팽팽하게 만들어 놓는 순간 달라지죠. 달라지죠? 근데 팽팽하지 않게 딱 만들어 놓으면 움직임이 비슷해져요. 근데 어쨌든 팽팽하게 팽팽하게 만들어 놓으면 이렇게 팔만 내려와지는 현상이 생기죠. 그래서 어, 어떤 분들이 뭐라 그랬냐면 다운스윙 할 때 어떻게든 잘 내리겠는데 여기서 갑자기 팔이 휙 지나가는 현상이 생긴다고 말씀을 드려요. 그게 이런 현상이에요. 어깨를 너무 올라갈 때 top에서 팽팽하게 만들어 놓으면은 다운스윙 할 때 여기까지는 좀 얼추 비슷한 것 같지만 임팩트 순간에 팔이 휙 지나가 버린다는 거. 그래서 마지막까지 몸을 쓰는 것 같지만 결국 공 치는 순간에 또 팔이 먼저 지나가는 현상들은 여기가 문제가 아니라 올라갈 때 어깨가 얼마나 팽팽해지는지, 그 어깨가 왼쪽 어깨랑 팽팽하지 않게 옆구리가 늘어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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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지만 여기서 다운스윙을 들어갔을 때 body turn 스윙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핵심은 뭐냐면 왼쪽 어깨를 스트레칭하는 느낌을 하지 말자. 항상 소프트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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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된다는 거. 닥치고 스윙의 김프로입니다.